안녕하세요. 슈망주의 슈슈예요. 오늘은 제가 새로운 멤버를 뽑으려고 영상을 올리는데요. 일단은 어려 학생이어야 되고, 그리고 학생 아니면은 좀 반말하기가 그래요. 그리고 어, 저보다 나이는 많아도 되는데 학생은 아니면 안 돼요. 그리고 좀 재밌어야 되고, 음, 그리고 외모는 상관없고, 그리고 무엇보다 돌고래와 원숭이의 자리를 채워줄 멤버 두 명을 뽑아요. 신청해보세요. 음, 신청을 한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음, 댓글로 신청한, 신청할게요 하면은 음, 저와 분수대에서 음, 저와 댓글로 이야기하면서 하시면 되고요. 아니면 제 전화번호를 알고 계시다면은 전화번호로 말해주시면 됩니다. 안녕!